빨리 내려갑시다. 여기 좀 무섭다. 어! 뭐야? 뭐야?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10분입니다. 아, 예, 맞아. 10시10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뮤직세 하이보요. 아, 여기구나. 좋습니다. 저희 구독자 두 분이 추천해주신 곳인데, 기흥구에 있는 덕형빌딩인데, 제가 한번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가 굉장히 커서, 뭐, 크게 뭐 좁을 것 같지는 않지만, 괜히 또 이런 데서 또 사또타워에서 또 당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예, 고맙습니다. 아, 그래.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 한번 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구입을 해서 큰 차로 좁은 길과 좁은 골목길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자, 뭐야, 나오는데요? 아, 출구구나. 아, 쏘리. 자, 저는 사단법인 크게돌기협회 명예회장이고요. 자, 이 골목길이나 뭐 코너에서 이렇게 크게 크게 돌라. 예, 크게 크게 돌면 사고 안 난다, 뭐 이런 겁니다. 네, 쓱 한번 가봅시다. 오늘 불금이고요. 오늘 12월 30일 우리 2022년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라. 네, 여기서 쑥. 자, 기흥 이 덕형빌딩, 덕형빌딩! 여깁니까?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흥 덕형빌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기흥 덕형빌딩. 그렇죠? 네. 아닌가? 여기 맞나? 자, 앞에 건물인가? 네, 쭉 가서. 아하, 여기입니다! 자, 기흥 지상 입구 여기 써있네요. 덕형빌딩 한번 가보도록. 아, 올라가는 거네. 아, 지상이야. 자, 기흥 덕형빌딩 10시 10분! 호호호, 씨. 10시 10분! 선수 입장! 우후후후. 쌍네트, 쌍네트. 우후. 자, 10시 10분 기흥 덕형까지 와서, 네, 기흥 구갈동에 있는 덕형빌딩. 아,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어둡냐? 아, 정말 너무 덥다. 네, 요걸 더 켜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주차하지 말라, 뭐 이런 거죠. 자, 2층 왠지 불길하게, 잠깐만요. 아, 지상 2, 3층 주차 혼잡함. 지상 7층까지 있어요? 아, 7층까지 있다고? 네, 뭐라고요? 네, 뮤직세 하이퍼요. 하이퍼. <laughs> 이거 아닌데요. 아디디디디디디 아디디디디. 오, 쉣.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가 건물이 굉장히 커서 크게 뭐 이제 뭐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 아하, 에? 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상 7층까지 있는 게 졸라 킹받긴 한데, 그만큼 뭐 이제 넉넉한, 아, 예전에 일산 라페스, 일산 그 건물이 약간 생각이 나네요. 아, shit. 잠깐만요. 잠깐만, 꽉 차는데 이거? Shit. 아, 제가 또, 안경을 안 갖고 왔네. 아씨. 아, 7층까지 있다고요? 왜 여기 항상 기둥들이 나와갖고 이렇게, 어? 겐세이를 하는 거야? 방해를 하는 거야? 오, shit. 와, 이게 꼬불꼬불해서 한 발 턴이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힘들 뻔했는데 다행히 살짝 커브 한번 준 다음에, 예, 딱 멈추네요. 다행입니다. 그래도 요새 건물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한 20년 정도 된. 와, 근데 이게 지상 7층까지 있다는 게 개킹 반다 이 소리요. 자, 한 번 더. 안티티티티 프레자 프레자 안티티티티 프레자. 자, 한번 쓱 가봅시다. 뭐 여기 평소에는 뭐 2, 3층이 굉장히 뭐 주차하는 데가 많은 것 같은데, 예, 복잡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금요일 저녁이고 하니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절대 서행이라고 써있죠. 우측 왼쪽으로 올라가니까 우측으로 크게 돌아야 되니까 여기선 최대한 우측에 붙여갖고 라인을 연석을 타듯이, 연석을 절대 타면 안 되고요. 자, 에스컬레이드가 얼마나 크겠어 하는 사람들이 물론 있을 수가 있어요. 에스컬레이드가 얼마나 크겠어. 여러분들이 뭐 평상시에 보시는 그랜드, 뭐 카니발, 뭐 하이 그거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 아, 역시 우측에서 붙여서 오니까 훨씬 더 편하네요. 뭐 간혹 아직도 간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아이고야 거기 포터도 있고 뭐 스타렉스도 있더라, 뭐 스타리아도 있더라. 여러분들 걔네들은요 보닛이 엄청 짧아요. 보닛이 엄청 짧고 특히 포터 같은 경우엔 제 이 운전석 시트 아래에 바퀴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훨씬 더 확인하기가 쉽고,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렇다면은 왼쪽으로 올라가니까 또 우측에 최대한 붙여서 크게 돌아야 되는데 갑자기 전개가 이상하게 돼버리네. 아, 부닥칠 것 같죠? 그러면 과감히, 예, 브레이크 꼭 밟고, 예, 뒤로, 예, 빼셨다가 각도 수정한 후에 다시 가면 됩니다. 그래도 여기는 좀 괜찮은 게 여기가 그래도 좀 폭이 여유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예, 크게 돌기. 지금 만약에 뒤에 같이 주차하려고 올라가는 차들이 있다. 그럼 항상 비상등 켜줘야죠. 예. 오, 각도가 왜 갑자기 올라가죠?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3, 4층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씨. 어? 뮤직세 하이보요? 하이보이. 네. 아, 그거는 약간 마보이인데. 마보이, 마보이, 베이비. 와, 2층까지 그래도 올라왔네. 와, 아니 이렇게 전개가 갑자기 여기서 또 바로 올라간다고? 아, 그래도 여기는 막 제가 여태까지 다녔던 곳들에 비하면은 양반입니다. 예, 여긴 양반이니까 여기 기흥 덕형빌딩 이용하신 분들은 불평불만 하지 마시고요. 네. 어떻게 해요? 왼쪽이니까 우측에 붙여서 각을 크게 만들어 주는 거야. 각을 크게 만들어줘. 그러다 이렇게 부닥쳐. 그럴 때 어떻게 한번 수정해. 아, 수정해. 수정해서 뒤로 빼. 오케이. 자, 여기서 한번 다시. 변속하실 때 후진하고 전진 변속하실 때는 항상 충분히 시간 단차를 준 후에 변속을 해주세요. 변속기가 고장나면은 네, 자동차 오래 못합니다. 네, 수리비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오, 쉣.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나 10시10분 주차장에 일타 강사. 누구도 날. 어, 씨, 왜 이렇게 무서워? 에? 올라갈 수 있어? 납량 특집이에요, 갑자기? 올라갈 수 있어? 아, 이거 무서운데? 위에 왜 배관이 있나? 아, 셔터가 있네. 여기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저는 주차 유튜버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 셔터가 있는데 이거 셔터가 약간 닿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닿겠지? 잠깐만요. 아, 이거 불안한데? 감을 모르겠네. 아, 이 지붕까지 내가 신경 써야 되나? 아, 약간 닿을까? 아씨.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왜 이렇게 무서워? 에? 어우, 씨. 어우, 씨. 손 다. 잠깐만, 이제 셔터 이게, 이 쟤 때문에 살짝 길게 가야겠어. 길게. 아, 이러니까 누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싶어해? 다 2, 3층이 되고 싶어하지? 오, shit. 오, shit. 오, 언덕. 경사도가 너무 심해.
이러려고 만든 차가 아닌데. 이러려고 만든 차가 아니죠. 예. 거의 뭐 이 정도 경사도면은 약간 험로로 올라가는 약간 느낌이긴 한데. <laughs> 씨. <laughs> 아이 씨, 이거 잠깐만, 여기도 이거 닿는 거 아니야? 이렇게 후진으로. 와, 왜 보면 쓸린 자국 많아. 잠깐만. 와, 봐봐, 이거 쓸린 자국 많잖아. 와, 쟤는 좀 불안하다. 약간 왼쪽 붙여서 가자. 아, 쉣. 어, 쉣. 와, 저 쓸린 차들 많아. 와, 제 차가 1.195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안전빵으로 한 2.1m 정도는 되는데, 요새 주차장 법이 주차장 만들 때 무조건 높이를 2.1m로 해야 돼요. 와, 뭐야, 이거 뭐야, 약간 뭐야 여기 약간 오픈된 약간 사무실 같은, 뭐야 갑자기 이거 약간, 응? 약간 무섭기도 하고. 어, 이거 저 씨. 에? 아, 야, 빨리 째야겠다. 이거 무섭다 좀. 내려가자, 내려. 오, 쉣. 씨, 깜짝아. 오, 씨. 무섭고 빨리 도망가자. 자, 이제 내려갑시다. 아, 빨리 내려갑시다. 여기 좀 무섭다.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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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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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갈게요. 어우, 깜짝아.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어우, 씨, 깜짝아. 어우, 씨, 깜짝아, 씨. 아, 진짜 이 주차 유튜버. 자, 10시10분. <laughs> 씨, 잠깐만, 여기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죠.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갈 때 조심하세요. 오, 쉣. 오, 쉣. 아, 이런 데는 왜 불을 항상 안 켜주는 거야. 아우씨. 자, 왼쪽 여기를 최대한, 네, 붙여가면서, 네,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문화, 주차하는 문화. 아이씨, 잠깐, 왼쪽 여기가 이제 아마 출구죠? 여기. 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여기가 좀 더 내려가는 게 더 좁네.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씨, 고급유 땅바닥에 버려가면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씨. 아씨, 왜 이렇게 좁아. 아, 쉣, 쉣.
안돼, 안돼. 이거 단다, 단다. 이거 다 단다. 문짝 또 쪼개진다. 문짝 쪼개진다. 조심하자. 문짝 쪼개진다. 문짝 쪼개진다. 좀 더, 좀 더. 이렇게 약간 연석을 타듯이 약간 오케이. 쓱쓱쓱 쓱 가, 쓱 가, 쓱 가. 왼쪽 붙여가면서 이렇게 빠져나왔어. 나야! 내가 바로 10시10분 유튜브계 주차 1타 강사, 전세계 유일한 주차 컨텐츠. 아! 쉣. <laughs> 아, 이게 무슨 건물 구조가 다 똑같지 않고 왜 조금씩 다 달라? <laughs> 쉣. 잠시만요. 이제 6층이야. 아, 씨. 아, 이제 5층이야? 아, 좀 가자. 제발. 제발. 플리즈. お願いします. 자자자자, 들어가자. 어우, 쉣. <laughs> 아, 여기 국민건강보험도 있네. 아, 내 연금 찾으러 왔다가 이거 씨. 오, 쉣. 아, 여기가 이게 좀 꽉 차네. 아, 앞으로 여기 보면은 엄청 쓸린 자국들 많잖아요. 여기서 많이 긁으셨어 보니까. 오, shit. 오, shit. 오, 잠깐만. 앞에 더 붙여야 돼. 앞에 더 붙여. 여기서 꺾어야 돼. 여기서 꺾어. 오케이. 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풀어. 쭉 가. 쭉 가서 앞에 갔다가. 여러분들 근데 이 센서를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센서는 되게 보수적으로 이게 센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공간이 많이 남아 있다는 것을 제가 인지를 해야 돼요. 오, shit! 오, shit! 와, 오랜만에 하니까 좀 살떨리네. 꼭 이거 말하다가 꼭 나 긁는단 말이야. 씨. 오, 씨. 이 큰 차를 탈 때는 항상 어, shit. 어, 씨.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laughs> 발에 쥐날 것 같아. 이제 4층이야. <laughs> 이제 4층이야, shit. 아, 이제 그만, 그만. 나 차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싶어. 이제 4층이야, 쉣. 아. <laughs> <laughs> 아, 이제 4층이야. 아. 여기도 또 많이 긁어놨어. 봐봐. 아유, 올라가는데도 엄청 긁어놓으셨네. 아, 잠깐만요. 아, 이렇게 항상 좁은 데는 이 고무를 대나, 고무를. 자, 아, 좀만 더 최대한 크게 돌기 위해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다 할 것 같죠? 다 할 것 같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사실은, 아, 여기 봐봐. 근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오케이. 사실 봐봐. 여기서는 다 할 것 같아. 이제 박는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사실 박지는 않는다. 여기서는 지금 빨간색이 완전 빨간색이에요. 거의 이제 닿는다는 소리거든. 가볼까요? 어씨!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이거 믿어야 돼. 이건 안 돼. <laughs> 네, 맞아요. 네. 항상 운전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야, 될 것 같다 하면은 그냥 뒤로 빼. 네. 그냥 까부지 마시고요. 그냥 엄청 안전 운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쉣, 그만. 이쪽, 쉣. 와, 지금 이게 보면 거의 붙었다는 소리예요. 이 빨간색 센스가. 근데 지금 왼쪽을 보세요. 왼쪽 보시면은 연석이 조만간 올라타죠? 쉣. 근데 앞으로 좀 더 가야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아우 씨. 아, 오줌 쌀 것 같아. 주차 스릴러라고 아시나요? 네, 앞을 풀면서. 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슥슥 쓱 가. 나의 문화 주차, 어우 쉣. <laughs> 주차하는 문화. 화살표가 굉장히 킹받게 생겼네. 약간 엄청 이렇게. 아디디디디 프레자 프레자. 자, 빨리 가자. 아, 좀 이제 가자 집에. 연말인데 주차장에서 시간 보낼 게 아니야. 프레자 프레자 프레자. 자, 연말에 여러분들 뭐 제 종소리, 어머 깜짝이야. 제 종소리 뭐 들으십니까? 전 요새, 아, 그래, 여기서부터 편해졌네. 아, 여기는 4층 이상부터가 좀 힘드네. 아, 이제 좀 편해지네. 크게 한 번에 쭉 돌아가도 되잖아. 아, 이제부터 쉽지. 여기서 뭐 살살 돌아가면 됩니다. 나 돌아가.
하지만 방심하지 마세요. 낮은 차들도 이게 주차하기가 힘든데 또 높은 차도 또 높은 차만의 또 힘든 게 있습니다. 예. 제가 아반떼 N도 타잖아요. 아반떼, 오 깜짝. 아반떼 N도 예, 주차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걔가 이제 코너 회전각이 커갖고 운전하기가 힘들어. 예. 차로가 3개 있으면은 유턴이 돼야 되는데 유턴이 안 돼요. 예, 참 불편함죠. 자, 가봅시다. 아, 좋아. 여기서부터는 괜찮아. 편해. 그러니까 봐봐. 지상 4층 이하로는 차들이 주차가 많이 되어 있다니까? 저 위로 올라가면 고생이다. 이걸 아시는 거죠. 여기 분들은. 경험이 다 있으신 거예요. 아, 근데 이거 회차 10분 안에 나갈 수 여기 왜 이렇게 갑자기 경사져? 어이씨, 왜 이렇게 경사져? 오, 쉣. 나간다, 나간다. 자, 10시10분! 아직 방심하지 말고. 10시10분! 10시, 10시, 텐텐! 후후! 좋았어! 제발 회차, 제발 10분 안에 나가게 해주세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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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자, 10시 10분! 선수 퇴장. 기흥에 있는 덕형 빌딩도 별거 문제 아니었다. 아이 추워. Let's go!